피해자가 사망한 당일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시신을 유기하기 위해서 창녕의 한 과수원에 갔답니다.
언제까지 파? 이제 그만 봐.
우린 단지 걔의 잘못을 일깨워주고 장난처럼 툭툭 몇 대 건드렸을 뿐이었는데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쉽게 죽는단 말인가. 하지만 이미 벌어진 일을 되돌릴 순 없었다. 어떻게든 수습할 일만 남은 것이다.
아니 시신에 불까지 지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시신이 만약에 발견되면 신원이 확인될 경우에 이제 자신들이 가장 유력한 용의자가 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어, 신원 확인이 안 되고 시신을 완전히 어, 은폐해 버리려는 이런 목적으로 저렇게 불까지 지르게 되는 거죠.
음, 실제로 우리 피해자의 시신이 발견됐을 땐 얼굴이 검게 이렇게 좀 그을려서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훼손이 됐다고.
근데 저렇게 은폐하려는 행동이 지금 뭔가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는 거를 자각하고 있다는 행위인 거잖아요.
아는 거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린 상의를 묻었다. 얼굴을 태워 못 알아보게 한 후에 말이다. 아무도 상의를 몰라봐야 했다. 그래야 우리와 걔의 관계도 드러나지 않을 테니까. 얼굴만 태운 걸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결국 우린 좀 더 확실한 뒤처리를 위해 시체를 다시 파냈다.
이미 얼굴을 알아볼 수 없게 된 상희의 몸 위에 시멘트를 붓고 돌을 던졌다.
그러니까 보면 확실히 영악한 것 같아요.
진짜 영악한 새끼들이지.
예. 단순하지 않고.
진짜 놀랍다 나 저렇게 어린애들이 저런 짓을.
깜깜한 밤에 이 야산에서 우린 겁도 없이 이 무서운 일을 해낸 것이다.
과수원이기 때문에 뭐 땅을 파서 다른 뭐 과일을 심는다든지 할 때 발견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콘크리트를 부어가지고 무엇인지 모르고 다른 곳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이동되게 만들려는 어, 웬만한 조직 폭력배나 진짜 집단 범죄를 저지른 자들도 생각하기 힘든 그런 잔혹한 행위들입니다.
음.
우린 상희가 발견되지 않길, 아니 혹시 발견된다 해도 그 아이가 누군지 아무도 모르길 바랐다. 그 바람 하나가 우릴 이렇게 악마로 만들었다.
하, 진짜 이 사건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정말 경악할 수밖에 없네요.
이 사건이 처음 세상에 이렇게 드러났었을 적에 과거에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벌어졌던 일이에요. 일본에서 콘크리트 여고생 살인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과 너무나도 유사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 사건은 이제 아르바이트를 끝마치고 귀가한 어떤 여고생을 어, 남학생들이 납치를 해서 사십여일 동안 감금을 하고 성폭행을 했던 이런 잔인한 일이었죠. 근데 결국에 그 여고생이 숨집니다. 그리고 그 시신을 콘크리트로 암매장한 사건이었어요.
이게 범행 수법이나 은닉 방법까지 그 일본 그 사건과 너무 비슷한 것 같은데요.